반갑습니다. s.o.s 아키텍트입니다. 오늘부터 s.o.s 라디오를 시작하고자 합니다. 제가 이 프로젝트를 기획한 이유는 불면증입니다. 건축 공무원을 시작하고 나서부터 늦게 자는 일이 많아졌습니다. 그리고 두렵고 무서운 마음을 항상 의미 없는 영상들에 중독되어 헛되이 시간을 보내는 듯 합니다. 의미 없는 시간을 오늘 또 보내다 다른 사람도 제가 처음 했던 것처럼 유튜브 방송에서 목소리로만 방송을 하는 것을 들었습니다. 아, 나와 같은 생각을 하고 있는 사람이 또 있구나. 두렵고 무서운 시간, 그리고 중독적인 시간을 보내는 대신에 다시 한번 힘을 내어 라디오 방송을 저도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. 아, 오늘도 혼자 회사 출근할까 말까 고민하다가 괴롭게 일요일을 보냈습니다. 언제쯤 이 고통과 괴로움에서 벗어날 수 있을까요? 우리 모두 숙면하는 그런 날들이 되면 좋겠습니다. 이상 s.o.s 아키텍트였습니다. 재밌게 보신 분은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. 여러분 사랑합니다. 행복하세요.